한국의 메이저리그 스타 김하성이 이번에 메이저리그 선수들 중에서도 상위권에 자리매김했습니다. 미국의 유력한 스포츠 매체인 블리처 리포트가 이 일 이천이십삼 년 시즌을 기준으로 한 메이저리그 선수들의 랭킹을 공개했는데, 매체는 야구 통계 전문 사이트인 팬그래프와 베이스볼 레퍼런스의 데이터를 바탕으로 대체 선수 대비 승리 기여도 더블유에이알을 토대로 순위를 매겼다고 설명했습니다. 물론 이번 시즌의 성적, 골드글러브 후보 선정, 올스타전 참가 여부, 부상 이력 등 다양한 요소를 종합적으로 고려했다고 덧붙였습니다. 다만 주목할 점은 이 순위에는 포스트 시즌 성적은 반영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김하성은 이번 랭킹에서 이십팔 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블리처 리포트는 김하성이 삼 루와 유격수 포지션에서 활약하며 메이저리그에서 손꼽히는 가치 있는 수비수 중 하나로 자리매김했다고 극찬했습니다. 한편 엠엘비 컴은 지난 시월 십구일에 이천이십삼 메이저리그 골드글러브의 최종 후보들을 발표했는데 김하성은 이 중에서도 유틸리티 부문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그는 이미 지난해에도 골드글러브 최종 후보에 올랐었지만 결국 수상의 영예를 누리지는 못했습니다. 공격적인 면에서도 김하성은 이번 시즌 큰 발전을 이뤘습니다. 오피에스 출루율 플러스 장타율가 영 점 칠사구로 지난 시즌에 비해 영 점 사 포인트나 상승했습니다. 블리처 리포트는 이런 김하성의 성적이 랭킹 이십팔 위라는 순위로는 다소 저평가되었다고 지적하며 그의 앞으로의 활약을 더욱 기대하고 있습니다. 프로 야구 분야의 전문가 로버트 기자는 최근 인터뷰에서 올 시즌 김하성의 활약에 대해 열띤 찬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는 김하성이 올해 보여준 놀라운 발전과 함께 그의 순위가 수직 상승한 것은 당연한 일이라며 김하성이 이번 시즌에야말로 야구 선수로서 갖춰야 할 모든 능력을 큰 폭으로 향상시켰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나 로버트 기자는 김하성의 놀라운 성장에도 불구하고 그의 실제 가치가 여전히 제대로 인정받지 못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김하성은 최소한 톱 이십 안에는 들어야 마땅하다며 그가 메이저리그 어느 팀에서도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내야수로 활약할 수 있는 선수임을 강조했습니다. 이는 그의 수준급 수비 능력과 함께 스무 개 이상의 홈런을 치고 서른 개 이상의 도루를 기록할 수 있는 빠른 발 덕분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김하성은 매 시즌 발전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 다음 시즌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로버트 기자의 말처럼 김하성은 올 시즌 샌디에이고 파드리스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팀의 핵심 선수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에 따라 샌디에이고 구단은 월드시리즈 종료 후 김하성에게 칠 년간 총 일억 오천만 달러 규모의 연장 계약을 제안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만약 이 계약이 성사된다면 김하성은 메이저리그 전체 선수 중에서도 상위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계약을 체결하게 되는 셈입니다. 이는 그의 놀라운 성장과 팀에 대한 기여도를 반영한 결과로 볼 수 있습니다. 동시에 이 순위에서는 오타니 쇼헤이가 전체 이 위로 평가받았습니다. 매체는 오타니가 건강을 잘 지키고 전체 시즌을 무리 없이 소화할 수만 있다면 그가 일 위에 오를 자격이 충분하다고 평가하였습니다.
지난 세 시즌 동안 오타니의 경이로운 활약은 거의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가치 있는 선수임을 증명해왔습니다. 한편 이번 순위에서 일 위는 로날드 아쿠냐 주니어가 차지하였는데요. 그는 이번 시즌 메이저 리그 사상 처음으로 사십 홈런과 칠십 도루라는 엄청난 기록을 세웠습니다. 매체는 아쿠냐 주니어가 오는 십이월에 겨우 이십육 세가 되는 것을 감안할 때 그의 기량이 아직 정점에 도달하지 않았다고 평가하며 그가 앞으로 더욱 화려한 시즌을 보낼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했습니다. 김하성은 샌디에이고 파드리스라는 슈퍼스타들로 가득 찬 팀 내에서도 뛰어난 성적을 거두며 상위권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그는 사이영상 후보인 블레이크 스넬, 후안 소토, 페르난도 타티스 주니어와 같은 뛰어난 선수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이번 시즌 사 위를 차지하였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샌디에이고 파드리스의 김하성에 대한 미국 내 평가가 매우 높아진 것으로 보입니다. 이처럼 김하성의 활약은 국내 야구 팬들에게도 큰 기대감을 안겨주고 있으며 많은 이들이 그가 다음 시즌에도 뛰어난 활약을 펼칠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